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 십일 절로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바른 대화의 시작, 편견 없는 공정성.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본문 전체 이해와 본문 해석입니다.
지금까지 세 번에 걸친 친구들과 욥 사이에 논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분명하게 나오지 않은 교착 상태에 빠져 있었지요. 이제 엘리후가 등장을 하면서 이 논의는 새롭게 출발을 합니다. 지금까지의 논의를 잠시 정리해보면 욥은 죄인인가 아니면 무죄한 사람인가, 이것 때문에 싸웠고요. 또 하나의 싸움은 욥의 고통이 죄의 형벌인가 아니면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인가, 이 분별 때문에 싸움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법에 따른 일정한 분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결정하실런지 알 수 없는 분인가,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한 싸움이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엘리후가 등장을 했는데요. 엘리후는 이 논쟁을 끝낼 수 있다, 자기 자신이 해결자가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십일 절로부터 십사 절입니다. 주의 깊게 들었노라. 엘리후는 친구들의 반박을 기대했으나 욥을 당해내지 못하더라, 그렇게 평가를 하지요. 또 욥은 하나님만이 상대할 수 있는 친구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라 그렇게 평가하지요. 그런데 엘리후는 친구들에게 그런 식으로 평가하지 말라 이야기를 합니다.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고요.
욥이 자신에게 직접 주장을 한 것이 아니었기에 지금까지 참고 있었다, 이 말을 덧붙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내가 지금까지 주의 깊게 들었던 것을 가지고 말하겠다 하는 내용이 첫 번째 문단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깊게 들었노라. 첫 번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둘째 문단은 십오 절로부터 이십 절입니다. 나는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욥의 친구들의 태도에 엘리후는 견딜 수 없는 답답함을 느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십육 절이고요. 십칠 절에서는 결국 엘리후가 이 논쟁에 뛰어들 것을 선언합니다. 엘리후는 자기의 모습을 마치 봉한 포도주 통이 터질 지경에 이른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그러니까 가스가 차서 더 이상 이제 견딜 수 없는 지경, 이제 막 터지기 일보 직전에 그런 마음이 자신의 마음과 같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제 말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제 말해야만 시원하게 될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이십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논쟁에 뛰어들 것을 선언하는 엘리후의 이야기가 있는 둘째 문단 말씀입니다. 셋째 문단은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나는 공명정대하게 반론한다. 엘리후는 자신의 주장이 누군가의 눈치를 보거나 아첨하기 위한 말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앞서 욥이 했던 무죄 맹세를 이제 엘리후가 사용을 하지요. 무죄 맹세란 만약 죄가 있으면 벌 받겠습니다 하는 형식인데요. 엘리후가 말을 하기를 만약 자기 자신이 사람들에게 영광을 돌리거나 아첨 때문에 하는 것이라면 자신의 생명을 취하셔도 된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곰곰이 살펴보면 엘리후는 이미 욥을 정죄하려고 하는 입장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 자신은 공명정대하다 그렇게 주장했으나 이미 기울어져 있는 상태의 논쟁에 뛰어든 사람, 그것이 엘리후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마지막 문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본문 말씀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결단해 봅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나의 판단과 나의 생각이 말씀보다 기도보다 앞서면 나의 생각은 언제나 옳고 고칠 것이 없는 상태에서 고집하게 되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게 되지요. 우리는 나의 판단과 나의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기 위해 말씀을 앞세우고 기도를 앞세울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기를 말씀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정죄하는 마음, 그것이 정의감과 종종 혼돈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나는 정의감 때문에 하는 것이라 하면서도 정죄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이고요. 정죄하게 될 때 우리는 종종 무자비함과 독선에 빠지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지요. 우리에게는 관용의 마음, 긍휼의 마음이 필요하기에 기도하기를 우리에게 관용과 긍휼의 마음을 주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모든 것 위에 주님은 사랑하는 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중심이 될 때 우리는 정죄에서 벗어날 수 있고 논쟁에서 벗어날 수 있기에 우리에게 사랑하는 마음 다하여 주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